김진향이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행복한 평화, 너무 쉬운 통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분단을 국민 불행의 구조적 근원이라고 합니다. 분단 체제가 국민 불행의 근원이라 그래요. 또 누군가는 적폐 중에 근본 적폐가 분단 적폐라는 말들도 합니다. 굉장히 단순치 않은 이 분단. 우리는 그 분단을 살아가면서도 분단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왜냐? 아무도 안 가르쳐줬어요. 알면, 만약에 국민들이 이 분단을 알면, 우리가 이 분단을 알면 분단 체제는 아마도 유지되기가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근데 우리는 통일은 온전히 제대로 잘 이해하고 있을까요? 우리 모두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통일 그러면 효율성이 허물어지고 남과 북이 단일한 정치 권력, 하나의 정치 체제, 하나의 정치 경, 경제제도, 그리고 하나의 법 질서, 법 질서 밑에서 명실상부하게 완벽히 하나 되는 것을 다 통일이라고 생각하시죠. 그런 통일이 존재할까요? 존재하지 않습니다. 통일을 왜 해야 되죠? 분단이 국민 불행의 구조적 근원이기 때문에. 들여다보면 분단체제 속에서는 사실은 우리는 잘 모를 뿐 이 공동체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 분단을 넘어서 평화를 만드는 것, 그리고 통일로 가고자 하는 것이 국민의 행복의 근본 토대를 깔게 좀 더 행복해지기 위한 방편으로서 우리가 통일을 이야기하는 거죠. 사십팔 년 그 시절 이야기예요. 분단된 동포 간의 하나됨을 위한 노력은 이 시대의 새로운 독립운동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통일운동하고 독립운동이 왜 궤를 같이 할까? 왜 이퀄이지? 설명할 수 없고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냐? 말씀드립니다만 배워본 적이 없잖아요. 이게 수학이 아니에요. 산수가 아니거든요. 역사적 맥락에 대한 이해가 있을 때 이게 통찰이 되는데 몰라요. 모른다는 것은 말입니다. 사실은 분노하셔야 됩니다. 내가 주인인데 왜 이것을 안 가르쳤을까? 그것은 무엇이었을까? 바로 분단교육이었죠. 우리는 분단교육을 받았어요. 분단체제가 유지, 확대, 재생산되는 분단교육을 받았지 실질적인 통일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통일교육은 뭡니까? 화해, 협력, 나눔, 배려, 관용, 포용. 이게 통일교육이죠. 평화교육이에요. 우리는 적대, 증오, 반목, 질시, 폭력, 전쟁의 담론을 일상화시켰었죠. 불신. 결국 누구도 누구를 믿지 못하는 극단적 불신사회의 자양분이 분단체제로부터 잉태되어졌습니다. 우리 국가의 공식 통일 방안, 민족 공동 통일 방안인데요. 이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통일의 실체적 개념, 과정을 온전히 제대로 이해하는 것. 통일은 수십 년간의 오랜 평화의 과정. 목전 현실로서는 통일은 평화가 통일이더라고요. 평화공존, 평화번영. 이거 팔십구 년 구월에 우리 대한민국 국회가 미중 공포했다 그랬죠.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말입니다. 일 단계 화해협력 수십 년 하다가 이 단계 남북연합 가서도 수십 년 하다가 비로소 완전 통일이 오고 그 이후에도 평화가 더욱더 공고화되는 과정. 진짜 수십 년간의 오랜 평화의 과정 전체를 통일로 봤어요. 화해협력이 뭐냐? 남과 북이 서로 체제와 제도를 엄격히 존중하고 내정 간섭하지 않고 사회문화 교류, 인적 교류, 여행 다니고 경제협력하고 개성공단 해봤어요. 이 과정에. 어마어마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일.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발생했어요. 이천 년 육일오 공동선언에서 남과 북은 경협을 통해서 경제협력을 통해서 평화를 구현하고 싶었어요. 김대중 대통령의 생각이었습니다. 개성공단 남북 경협은 우리가 북측을 설득해서 설득해서 한 겁니다. 북측이 해작한 게 아닙니다. 야들아, 경협을 해가지고 경제협력 과정이 신뢰를 구축하는 과정이잖아. 돈도 벌고 신뢰도 구축하고 이런 게 두 개, 세 개 되면 평화도 통일도 올 거야. 어마어마한 지향이었죠. 이천삼 년도에 착공했고요. 이천사 년도에 첫 제품이 나왔습니다. 육만의 노동자들이 남북이 십사 년간 같이 생활했습니다. 저는 개성에서 사 년간 모든 대북 협상들을 전담했습니다. 이 땅은 원래 말입니다. 어떤 곳이냐. 이게 파주 문산입니다. 문산 아파트입니다. 이게 휴전선이에요. 서울에서 도로로 가면 육십 킬로미터. 개성공단 일 단계 백만 평의 모습인데요. 남과 북이 합의한, 서면 합의한 전체 규모 이천만 평입니다. 보는 이거의 스무 배입니다. 다 완공하면 약 삼천에서 오천 개 정도의 남측 제조업기업들이 들어간다고 봤습니다. 이 휴전선 오 킬로미터 안에 있었던 이천만 평은 말입니다. 북측의 서부전선의 주력 군부대였던 육사단, 보병사단입니다. 그리고 기갑사단인 육십사 기갑사단, 그리고 육십이 포병여단, 육만의 군병력과 관련 군사 무기체계들이 빽빽했던 군사 밀집지대였어요. 그 군대 육만 명과 군사 무기체계들을 송악산 후방 북측으로 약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 물리고 군부대 위치에다가 남측의 기업들을 받은 게 개성공단 사업입니다. 어마어마한 이야기죠. 육만의 군병력과 무기체계들을 뒤로 뺀다? 간단치 않은 결정이죠. 평화를 위한 경제협력에 따른 것. 평화를 위한 경제협력. 근데 해보니까 어마어마했어요. 경제를 위한 평화도 완벽하게 성립이 됐습니다. 돈이 엄청나게 벌렸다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북측은 애초에 개성공단을 돈 때문에 한 게 아닙니다. 북측 노동자들이 한 달에, 한 달 임금이 얼마인 줄 아세요? 한 달. 한 달에 오만 원 받았습니다. 사 인 가족이 먹고 살 수 있을까요? 사회주의 경제제도를 이해하지 못하면 이것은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사회주의 경제제도가 가능한 겁니다. 그들은 어떤 일이냐? 일은 뭐냐? 공동체가 맡긴 공적 임무를 수행하는 겁니다. 나는 공동체가 맡긴 임무를 수행하고 국가는 내 생활을 책임지는 거예요. 이게 사회주의 계획경제예요. 그래서 임금, 그런 개념 자체가 없어요. 임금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실 사회주의는 없습니다. 이런 단순한 것들을 우리는 잘 모르죠. 그냥 자본주의 경제 질서 관점에서 북을 보려고 하니까 인식 오류가 생깁니다. 그래서 남북경협이 평화경제를 하게 되면 한국 제조업의 돌파구는 남북경협이다. 그거밖에 없다. 전경련조차도 남북경협을 하자 그러잖아요. 왜? 돈이 되기 때문에. 경제 문제를 넘어서 평화까지 같이 할 수 있는 것. 경제 프로젝트, 평화 프로젝트, 사실은 통일 문화까지. 많은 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남북경협 평화경제. 다시 여는 것은 평화를 복원하는 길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강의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